명태균과 김영선, 윤석열 정부가 어떤 일을 벌였는지 가늠할 수 있는 그 증거와 정황을 공개합니다. 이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스타파는 명태균 게이트 검찰 수사 기록에서 명 씨가 국내 최대 방산 기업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일종의 특혜를 준 정황을 발견했습니다. 김영선 의원실에서 실세로 군림한 명 씨가 방위사업청이 한화의 무기를 구매하는 예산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겁니다.
부장님 바쁘시죠?
예, 아니, 말씀하셔도 돼요.
본부장님께서 말씀 전하라고 하셔가지고.
뭘요?
의령에 덱 하나라도 가면 가만히 안 있겠다고.
네. 뭐라고요?
그 의령 쪽에 뭐 하나라도 가게 되면 가만히 안 있겠다고.
네. 그때 6번 빼고 하나 뭐 그거 올리라고 그래가지고 난리 나서 그거 바꿨잖아요. 영무부장이 그 하나 방사 뭐 그걸로 바꾸라고 그래가지고 바꿨어요.
두 사람이 대화에서 언급한 6번은 창원시 의창구의 2023년도 국비 지원 건의안 중 6번째 사업을 뜻합니다. 애초 6번째는 의령 지역 관련 사업이었는데 명태균 지시에 따라 한화의 주력 판매 무기인 K9 연구사업 예산으로 바꿨다는 겁니다. 22년 12월 6일 김영선 의원실 소속 이모 4급 보좌관은 명태균 씨에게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본부장님 및 땡입니다. 어제 방위청에서 요구하여 받은 자료입니다. 대외비에 준해서 관리해달라고 합니다. 한화에서 조땡국장 통해서 의원실에 예산 요청한 K9 자주포, 230mm 다련장, K21 보병전투 차량, 경군한 차량 사업 진행 상황입니다. 상임위는 한기호 국방위원장실에 부탁하여 질의했고 예결위는 김영선 의원실에서 질의하여 국회에서 반영한 예산입니다. 특히 K9 자주포는 방위청에서 VIP 관심사항으로 우선순위에 반영했다고 합니다. 결국 기재부가 얼마나 반영하는 게 관건입니다. 의원님께서 장관, 실장, 국장에게 몇 번 얘기한 사안입니다.
정리하면 VIP, 즉 대통령 측이 한화의 K9 자주포에 특히 관심이 있어서 방위사업청이 구매 예산을 증액했고 이를 김영선 의원실에 전달한 뒤 국회에서 예산이 확정되게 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검찰이 확보한 메시지를 정리하면 한화가 김영선 의원실에 예산 로비를 했고 이와 동시에 VIP가 방위사업청에 한화 관련 예산을 반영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한화의 K9 자주포 2차 성능 개량 사업에 25억 3,500만 원이 증액됐습니다. 세금으로 한화를 지원하는 예산인데 방위사업청 예산 담당자는 엉뚱하게도 김영선 의원실에 감사 문자를 보냈고 이 문자는 다시 명 씨에게 전달됐습니다.
방위청 예산 담당 대령 문자입니다. 충성. K9A 이자주포 23년 예산 IPT 요구한 대로 25.35억 원 반영되었습니다. 도움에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 열심히 사업 추진하겠습니다. 사업팀의 김영선 의원님실에서 도와주신 결과라고 잘 설명해 두었습니다.
이듬해인 2024년도에도 방위사업청이 전년도와 똑같이 김영선 의원실에 한화 관련 예산 확보를 요청한 정황도 추가 확인됩니다. 한화 관련 예산은 2024년도 정부 예산안에도 반영되었는데 K21 보병 전투차량 2차 사업에 450억 3,300만 원, 경군한 차량 50억 500만 원 등 총 500억 3,800만 원입니다.